안녕하십니까, 씨파입니다. 오늘은 작심하고 아예 제가 광고를 최적화하는 방법을 전부 공유드리려고 영상을 올립니다. 제가 실제로 광고 실행사에서 광고를 집행을 하면서 쓰던 방법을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보면서 그냥 잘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마 오늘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페이스북 광고 세팅과 운영에 관해서 갖고 있는 궁금증들이 이 영상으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컨설팅이나 여타 강의를 듣는다고 이 내용에서 추가되는 건 크게 없으니까 페이스북 광고 세팅은 이 영상 하나로 딱 종결을 하시고 엠원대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기존에 뭐 제 채널을 구독했던 분들이라면 중복되는 내용도 많이 나오겠지만 설명드리지 못한 중요한 디테일도 많이 추가드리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일단 commerce 광고 위주로 설명을 드릴 건데 디비 광고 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차근차근 따라보시면 됩니다. 먼저 기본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결국 제품을 팔거나 디비를 뽑는 캠페인은 대부분 전환 캠페인입니다. 물론 트래픽 캠페인에서도 효율을 끌어낼 수는 있는데 대다수의 경우는 전환 캠페인보다 효율이 안 좋아요. 왜냐? 이건 그냥 페이스북 자체 머신러닝 알고리즘 때문입니다. 때문에 캠페인은 웬만하면 전환 캠페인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캠페인의 종류는 정해졌습니다. 그 다음 뭐죠? 광고 세트입니다. 광고 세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타겟팅이죠. commerce 광고는 상세 targeting, retargeting이 기본이고 디비 광고는 논타겟팅이 기본입니다. 상세 타겟팅은 말 그대로 뭐 타겟팅 기능 내에서 관심사를 추가해서 타겟을 더 좁히는 것을 말씀드려요. 그리고 retargeting은 한번 내 광고에 관심을 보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광고를 다시, 영어로 re죠? 다시 보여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관심이라고 한다면 뭐 내 광고에 좋아요를 눌렀거나 댓글을 달았거나 클릭해서 랜딩 페이지에 들어갔거나 랜딩 페이지에서 뭐 장바구니를 눌렀거나 광고와 내 광고와 상호작용을 한 온갖 반응들을 다 일컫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논타겟팅은 연령, 성별, 지역, 언어 정도만 건드려주고 나머지는 아예 터치를 하지 않는 것을 말씀드려요. 엄밀히 말하면 논타겟팅은 아닌데 그냥 편의성을 위해서 보통은 논타겟팅이라고 일컫습니다. 자, 그러면 왜 commerce 광고는 상세 타겟팅 혹은 retargeting이 기본이고 디비 광고는 논타겟팅이 기본일까요? 디비 광고는 보통 유인성 혜택을 걸 때가 많습니다. 지금 디비를 넣으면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을 준다든지 뭐 무료 가계부를 추첨해서 준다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광고를 보는 사람이 디비를 넣는다고 돈이 들지 않아요. 디비 넣는 거에 따른 리스크는 나중에 뭐 콜센터가 전화 왔을 때 뭐 귀찮은 정도, 이게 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디비는 사람들이 광고를 봤을 때 많이 넣습니다.
그러나 커머스 광고는 완전 다른 얘기예요. 커머스 광고도 할인이라든지 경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유인 혜택은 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결국은 돈을 지불해야 돼요. 아무리 싸게 팔아도 소비자가 구매를 통해서 물건을 사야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디비 광고에 비해 전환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돈을 써야 되니까. 그래서 뭐 백 명이 디비 광고를 보면 열 명이 디비를 넣는다고 하면 커머스 광고는 백 명이 봐도 세 명이 구매를 할까 말까 합니다. 왜냐? 돈을 써야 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커머스 광고는 최대한 유효한 타겟들에게만 광고를 보여주는 것이 유리해요. 이거는 뭐 다른 영상에서도 더 깊게 많이 설명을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알겠어. 그러면 커머스 광고는 내 광고에 관심을 보인 사람들에게 광고를 집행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retargeting 광고를 하려면 쌓아놓은 관심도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걸 어떻게 해야 돼? 자, 전환 캠페인은 기본적으로 트래픽 캠페인보다 비쌉니다. 때문에 이 관심도를 전환 캠페인을 통해서가 아니라 트래픽 캠페인을 통해서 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래픽 캠페인을 먼저 집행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관심도를 픽셀을 쌓아주세요. 추천드리는 관심은 링크 클릭 혹은 랜딩 페이지 조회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 랜딩 페이지 조회 혹은 링크 클릭 모수가 어느 정도 쌓였으면 그때부터 전환 광고를 같이 집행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참고로 이 관심도를 모으기 위해 집행하는 트래픽 캠페인은 non-targeting으로 광고를 집행해주세요. 자, 어느 정도 트래픽 광고를 집행한 이후에 유사 타겟 생성에 들어가 보십니다. 그래서 랜딩 페이지 조회 혹은 링크 클릭을 유사 타겟 삼 퍼센트로 때렸을 때 모수가 한 십만 정도 쌓인다. 자, 그러면 그 시점부터는 전환 광고를 같이 집행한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까지 요약을 해보면 커머스 광고는 트래픽 전환 두 개의 캠페인을 세팅해 주는 것이 좋다. 트래픽 캠페인의 타겟팅은 non-targeting, 전환 캠페인의 타겟팅은 retargeting 혹은 상세 타겟팅. 혹시 상세 타겟팅만 전환 캠페인을 집행을 하신다면 굳이 트래픽 캠페인을 집행을 하실 필요가 없겠죠. 자, 그리고 디비 광고는 그냥 전환 캠페인만 세팅을 해도 충분하다. 타겟팅은 non-targeting으로 해라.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씨파님, 저는 여성 하의를 파는데 트래픽은 non-targeting으로 하라고 하셨으니까 대한민국 전체에 한 십팔에서 육십오 플러스 잡고 광고하면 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진짜 깝깝해지는 거예요. 내 제품이나 서비스에 해당하는 타겟 내에서 최대한 넓혀주시는 겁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최대한 넓혀주시는 게 아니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캠페인에 이어 광고 세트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아마 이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거예요. 예산을 어떻게 분배할 것이며 세트별로 소재는 몇 개를 넣어야 할 것인가, 그 부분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건 전환 캠페인이에요. 일단 광고 소재를 최대한 만들 수 있는 만큼 많이 만들어 주세요. 한 열 개를 만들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광고 세트 한 개당 소재를 한 개씩만 넣어주세요. 모두 세트 예산으로 설정을 하시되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십니다. 뭐 하나의 세트를 이만 원을 설정했다 하면 열 개 세트 전부 다 이만 원으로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또 이런 질문 하겠죠. 씨파님 세트 예산으로 얼마씩 써야 될까요? 이런 질문은 전혀 의미가 없죠. 본인이 쓸 수 있는 예산은 어차피 정해져 있어요. 거기서 최대한 세트 수에 맞게 분배를 해서 최대한 써주시는 것이 답입니다. 자, 제가 예시로 드리는 경우에는 뭐 세트당 하루 예산을 사만 원으로 설정하고 광고를 한번 집행을 해볼게요. 광고 소재 열 개가 열심히 이렇게 돌아가겠죠? 뭐 광고 등록하고 한 반나절이 지나면 세트당 그래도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썼을 거예요. 본인이 돈이 없어서 세트 예산을 더 적게 설정했으면 광고를 조금 더 오래 봐주셔야겠죠? 그래도 한 삼 일 내에 소재당 한 만 오천 원 이상 썼다 그러면 씨피씨를 봤을 때 이 씨피씨의 유의성이 확보돼요. 무슨 말이냐면 어, 한 삼 일 동안 만 오천 원 이상을 썼으면은 이 소재의 효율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거예요. 좋든 나쁘든. 자, 그러면 씨피씨 위주로 광고를 쫙 비교를 해보세요. 씨피씨가 막 뜨겠죠. 뭐 어떤 건 이백 원, 어떤 건 삼백 원, 뭐 어떤 건 팔백 원, 천이백 원 다 다를 겁니다. 뭐 대충 훑어보시고 씨피씨가 제일 낮은 애들 한 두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 소재는 다 off를 해주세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소재의 씨피씨는 높은데 전환이 발생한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소재들 일단 끄지 말고 한 하루 정도만 광고를 조금 더 봐주세요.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 씨피씨가 여전히 높은데도 전환당 비용이 낮으면 그 소재는 그냥 살려주세요. 근데 씨피씨도 안 떨어지고 전환도 안 잡힌다. 그럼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소재를 꺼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소재가 몇 개가 남겠죠? 그러면은 이제 걔네만 갖고 광고를 좀 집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전환이 잘 나오면 그 캠페인은 최적화된 캠페인이에요. 그대로 그냥 갖고 가시면 됩니다. 최적화된 캠페인은 제가 그토록 부르짖은 일 예산 육만 원 이상 최적화된 캠페인의 경우 이걸 맞춰주시는 거예요. 최대한의 효율을 끌어내기 위해서. 페북에서는 또 캠페인 예산을 권유를 하는데 광고 세트 효율이 갑자기 떨어져서 또 예산 조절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건 본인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 안 나오는 소재를 다 끄고 최적화를 했는데도 전환이 안 나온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최적화의 반복이죠. 계속해서 세트당 소재 한 개 추가해서 세트 예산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서 계속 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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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작업을 반복을 해주시는 겁니다. 효율 좋은 소재가 남을 때까지 끝까지 찾아주시는 거예요. 광고는 뭐 없어요. 이 최적화 그냥 끝까지 계속 해주시는 겁니다. 자, 주구장창 맨날 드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세팅 찾아볼 시간에 광고 소재 한 개라도 더 만들어라. 그게 바로 이런 맥락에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세팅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끈기 있는 소재를 찾는 게 어려운 거죠. 자, 그리고 커머스 하시는 분이라면, retargeting을 하실 분이라면 트래픽 캠페인은 또 소재를 어떻게 설정할지 궁금하시죠? 트래픽 캠페인은 더 쉽습니다. 똑같은 과정을 반복하시되 전환당 비용이 아니라 씨피씨만 진짜 말 그대로 보시는 거예요. 트래픽 캠페인에서도 뭐 전환이 나올 수 있는데 그거는 그냥 부가적인 거고, 전환당 비용은 신경 쓰지 말고 씨피씨 낮은 소재로만 최적화해서 광고를 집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트래픽 캠페인에서 최적화된 소재와 전환 캠페인에서 최적화된 소재는 겹치지 않도록 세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최적화 이전에 세팅하는 소재는 겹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효율 좋은 소재만 남은 이 최적화된 캠페인에서는 겹치면 안 돼요.
만약 트래픽 캠페인, 전환 캠페인 모두 다 효율이 좋은, 최적화된 좋은 소재가 겹친다고 해볼게요. 그럼 그 소재는 어디에만 써줘야겠어요? 당연히 전환 캠페인에 우선적으로 써줘야겠죠? 결과적으로 효율은 전환 캠페인에서 뽑는 거니까. 그리고 트래픽 캠페인이랑 전환 캠페인 예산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본인이 그냥 숫자 보면서 대충 판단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광고에는 피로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만약 이천 명이 사는 작은 마을에 임플란트 광고를 계속 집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이천 명밖에 없으니까 돈을 좀만 써도 광고를 사람들에게 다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광고 효율이 좋겠죠. 근데 나중에는 광고 모수가 이천 명밖에 없기 때문에 광고를 계속 보여줘도 효율이 떨어집니다. 왜냐? 광고를 보고 임플란트를 할 사람들은 다 했기 때문이에요. 이런 개념입니다. 전환 캠페인의 타겟팅이 retargeting인 경우 그 모수는 트래픽 광고를 보고 클릭한 사람들이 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몇 명 없어서 효율이 잘 나옵니다. 근데 트래픽 광고를 병행해서 집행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전환 광고만 집행하면 이전에 모아놓은 트래픽 광고의 모수는 늘어나지 않는데 전환 광고는 계속 집행이 되니까 피로도가 올라가겠죠? 자, 이 피로도가 오지 않으려면 기본적으로 모수인 트래픽 광고의 클릭수에 현재 세팅되어 있는 유사 퍼센트 배율이 있잖아요. 그걸 때렸을 때 전환 광고의 노출 숫자보다 높아야 돼요. 뭐 계산을 해보고 싶으시면 전환 광고의 씨피엠을 보시면서 트래픽 광고의 씨피씨랑 대충 맞춰보시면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씨피씨와 씨피엠 모두 다 매일매일 변화하고 그리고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식으로 어거지로 맞추는 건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엄밀하게 예산 배정을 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대충 전환 캠페인의 예산을 올려봤을 때 효율이 갑자기 급격히 떨어진다 싶은 시점부터 전환 캠페인의 예산을 낮추고 트래픽 캠페인의 예산의 비중을 조금 높여주세요. 자, 만약 전환 캠페인의 타겟팅이 retargeting이 아닌 상세 타겟팅인 경우 말이 달라지겠죠? 그러면 트래픽 캠페인을 같이 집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영상 처음부터 다시 보세요. 왜 전환과 트래픽 캠페인을 같이 집행하는지 먼저 이해가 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댓글로 또 이런 질문이 달릴 것 같은데, 저는 어떤 물품을 파는데 상세 타겟팅과 retargeting 중에 어느 전환 캠페인이 효율이 좋을까요? 이런 질문 분명히 또 달리거든요. 한 이십 개 이상 받았습니다. 저 뭐 근데 결과로 말씀드리면 답은 저도 모릅니다. 항상 데이터로 비교하세요. 광고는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예측이 거의 무의미합니다. 저도 광고를 계속해서 소위 감이라는 거는 당연히 일반인보다는 발달되어 있을 때가 많아요. 그렇지만 틀릴 때가 많습니다. 늘 데이터로만 판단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의 가장 핵심입니다. 광고 세팅을 하면서 가장 유념하셔야 될 정보는 페이스북 광고의 무작위성입니다. 뭐 러닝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소재 타겟팅, 캠페인 구조, 문구, 뭐 랜딩 페이지 모든 변수들이 전부 다 똑같아도 어떤 캠페인은 효율이 잘 나오고 어떤 캠페인은 효율이 안 나와요. 다 똑같아도 어떤 캠페인은 씨피엠이 높고 어떤 캠페인은 씨피엠이 낮습니다. 어떤 계정은 씨피엠이 높고 어떤 계정은 또 씨피엠이 낮아요. 이유는 저도 모릅니다.
그런 무작위성에서 저희가 올바른 추론을 어떻게 해낼 수 있을까요? 최대한 추론은 자제를 하셔야 돼요. 뭐 예컨대 내가 광고 세트에서 어떤 광고를 껐는데 같은 세트 내에 속해 있던 잘 나오던 광고의 효율이 떨어졌네? 그러면 앞으로 효율 안 좋은 광고도 끄지 말아야지? 이런 추론은 올바르지 않은 추론이에요. 제가 지금 드린 예시는 진짜 그런 수많은 예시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뭐 상처받지 마세요. 이거 말고도 이런 예시 정말 많아요. 어찌 됐든 광고를 많이 집행해 보시지 않았기 때문에 비합리적인 인과관계 추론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페이스북의 무작위성에서 그런 올바르지 못한 인과관계 추론은 더 나쁜 결과를 불러올 수밖에 없거든요. 때문에 무작위성에서 좋은 효율을 뽑아내는 방법은 계속해서 인과관계를 정확히 추론해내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냥 결과가 좋을 때까지 세팅을 계속하는 것이 정답일 때가 많아요. 바보처럼 오히려. 광고 데이터를 보시면서 전환율, 씨피씨, 씨피엠 요 정도만 판단을 하시고 최대한 추론은 자제를 하시면서 세팅을 그냥 많이 때려 넣어주세요. 소재 많이 테스트해보고 광고 타겟팅 많이 테스트해보고 페이지 많이 써보고 계정 많이 써보고, 요게 결국 답입니다. 컨설팅을 하다 보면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왜 물속에 있으면은 발이 바닥에 안 닿아서 무섭잖아요. 근데 사실 십 센티미터만 더 내려가면 발이 바닥에 닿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말 거의 다 오셨는데 계속해서 광고 효율이 안 나오니까 그냥 하, 난 광고 안 나오다, 그냥 나는 광고 안 되나 보다 하고 포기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결국 세팅은 저든 여러분이든 많이 해보는 게 답입니다. 광고 효율이 어떤 제품이든 서비스든 하면 무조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한 바닥이 생각보다 더 멀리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의 끈기를 갖고 효율이 나올 때까지 한번 계속해서 광고 세팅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씨바!